어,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오월 육일 목요일 업데이트 상세 안내가 나왔습니다. 저번에 개발자 노트로 인한 이슈가 조금 있었는데 어, 거기에 대한 게 바로 이제 패치가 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월 육일 업데이트 상세 내용을 안내 드립니다. 신규 전설 등급의 영 추가, 엘레나의 검 샤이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엘레나의 검의 그룹 도감에 추가가 되고요. 전설 등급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리얼 귀엽더라고요. 음.
와, 세상엔 보물이 아주 많다, 샤이. 와, 반짝반짝하다, 샤이.
<laughs>
한 번 더 힘내는 거, 샤이. 신규 전설 엘레나의 검 샤이 등장.
어, 돈을 던지고 다니는 샤이입니다.
이젠 여신님의 보물을 찾을 거다, 샤이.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어, 리얼 귀엽습니다. 어. <laughs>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등급은 전설 등급이고 지원형으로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봤던 내용인데 좀 다른 게 있나요?
여신님, 뭐든지 샤이에게 맡기 샤이.
어.
한 번 더 힘내는 거, 샤이.
어, 네, 상당히 귀여운데요. 스킬 세트이 약간 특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두 번째 스토리 보기. 엘레나 여신님은 좋은 친구다, 샤이. 여신님이랑 이제 친구 먹었네요. 어, 위험에 차, 위험에 빠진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 간절한 기도로 <laughs> 힘을 얻게 된 샤이. 이게 뭐야? 갑자기 시나리오가 산으로 가는데, 어, 간절한 기도로 힘을 얻게 되었다. 어, 본래 뛰어났던 마법 재능이 꽃을 피우기 시작한다라고 되어 있고, 아프지 마 샤이. 어, 스킬 사용 시 모든 아군의 생명력을 자신의 최대 생명력의 팔 퍼센트만큼 회복시킵니다. 십오 레벨 기준으로 해서는 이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게 뜻하는 바가 뭐냐면, 어, 그러니까 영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어, 장비를 살리겠다는 거예요. 어, 이거 공격력의 몇 퍼센트만큼 회복을 시키기 때문에 얘가 공격력 세트을 많이 가잖아요. 어, 그러면 샤이는 생명력 세트를 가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힐량이 어마무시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힐 스킬이 두 개인데 이 스킬을 쓸 때마다 힐이 붙기 때문에 힐이 다섯 개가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팔 인 레이드에서 월등하게 또 힐량을 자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 눈 감으 샤이. 대상을 중심으로 원형범위 육 미터의 모든 대상에게 공격력의 백사십 퍼센트 피해를 주며 사십 퍼센트 확률로 실명 효과를 부여합니다. 어, 이게, 이게 사실 결장에서 정말 좋은 스킬이고 일 번 스킬로 나가거든요. 어, 그래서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일 번 스킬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실명 확률은 이건 삼십육 퍼센트였고 이거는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괜찮고요.
어, 만약에 실명이 얼마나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전설 세인을 쓰면서 한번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결장에서 출중한 능력치를 자랑하는 실명이라는 효과가 아주 좋다라는 거. 그 다음에 힘내 샤이, 모든 아군에게 받는 피해 감소, 받는 회복량 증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 삼 번이거든요. 왜냐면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게 되면 이게 받는 회복량이 어차피 스킬이 어, 없기 때문에 아마 이게 두 번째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별님의 선물 이랑 비슷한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받는 피해 감소의 수치가 조금 더 이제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받는 회복량 증가, 이것 때문에 이제 팔 인 레이드에서 전반적으로 좀 힐이 팍팍팍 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와주게 샤이, 모든 아군의 생명력을 자신의 최대 생명력의 십오 점 오 퍼센트만큼 회복시키며 해로운 효과의 해제를 부여합니다. 자신이 행동 불가 상태일 때도 사용 가능. 우리가 무적일 때나 루디가 사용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오 레벨 기준으로 해서 삼십 퍼센트만큼 회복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또 피가 많이 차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삼십 퍼센트를 회복하고 그 다음에 어, 십오 레벨 기준으로는 오십 퍼센트. 그래서 자신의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를 힐을 주기 때문에 이게 어마무시할 거라고 보거든요. 물론 이제 결장에서는 어 약간 보정 수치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어 힐량이 그렇게까지 많이 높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좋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해로운 효과 해제라는 스킬이 붙었어요. 그렇다는 말은 뭐냐면 지금 방덱의 가장 카운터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 그 말씀하신 대로 크리스, 즉사가 정말로 거스리는데 그거를 해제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메타를, 방덱의 메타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기 일어나 샤이, 대상을 부활시키며 모든 상태 이상 저항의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걸 보시게 되면 어 카린보다 그러면 당연히 카린 안 쓰고 어 그냥 샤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대상을 부활시키며랑 모든 아군을 부활시킵니다. 어, 요렇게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대상 하나를 부활을 시키는 것 같아요. 어, 보통은 이제 즉사에 걸리게 되면 하나가 팍 쓰러질 때 걔를 이제 살리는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모든 상태 이상 저항, 저항 증가 효과를 부여하긴 하는데 이런 효과 해제 조금 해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어, 루루 카차, 루루 샤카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는 어 이제 윤태님 같은 경우에는 멜리사를 넣어가지고 이제 방덱을 구성을 했다라고 하면 카린까지도 포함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카린 샤이 동시에 쓰게 되면 이 이제 받는 회복량 증가를 통해 가지고 거의 뭐 어마무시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방덱을 카운터를 하는 카운터, 그러니까 크리스의 카운터죠. 크리스의 카운터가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팔 인 레이드에서 유용하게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과적으로 결장과 팔 인 레이드에서 약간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실제로 카린을 대체를 할 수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반 시나리오에서 대체를 하려고 하면 공각이 없고, 공각이 없게 되면 메인 딜러를 점프레반을 쓰면 약간 보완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리고 힐량 자체는 오히려 카린보다 더 높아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에 부활도 어느 정도는 대상 한 명을 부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카린만큼은 아니긴 하지만 부활이 있고 없고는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전설 샤이가 상당히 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이제 새로운 샤이가 나왔기 때문에 샤이에 대한 시나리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영웅의 기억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더지의 만물상점 리뉴얼이 됐습니다. 어, 우리가 약간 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전설 플러스 영웅이 영웅석을 이제는 얻을 수가 있거든요. 다만 루비 구매 슬롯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더지가 조금 부유하게 다가온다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시련의 미궁 새롭게 나왔고요. 어, 신규 전설 등급의 장신구 구종 추가, 귀걸이, 목걸이, 반지 삼 종이 추가가 되고요. 어, 제작에서 획득할 수 있는 각각의 장신구 상자에서만 획득이 가능하며, 요거 여러분들, 어, 잘 보셔야 됩니다. 왜곡된 기억과 잊혀진 기억을 통해서 제작 가능한 전설 플러스 장신구 소환권에서는 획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이 상자에서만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곡된 기억과 잊혀진 기억은 기존의 점플 장신구로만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규 전설 플러스 등급 장신구 세트 옵션이 바뀌었어요. 어제랑 달라진 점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운명의 서약 같은 경우에는 더 좋아졌습니다. 오 퍼센트가 더 붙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명타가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더 붙게 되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어 제가 어제 아마도 이제 확정 치명타가 아닌 그런 애들이 수혜를 많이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정도의 수치면 점프레반 있어도 작살나긴 하거든요. 어 그래서 과연 이제 초인이랑 비교를 해서 확정 치명타인 애들이, 어, 확정 치명인 초인 세트가 나은가, 아니면 운명의 서약 풀셋이 좋은가, 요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불멸, 대자연의 서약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불멸의 서약이 사람들이 분노의 상위 호환이 아니냐, 어, 분노를 이제 돈 주고 팔아놓고 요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냐, 차라리 다양하게 나오는 거는 맞는데 이렇게 이제 상위 호환으로 나오게 되면 나중에 불사도 상위 호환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말씀하셨는데 어느 정도 의식은 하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이거는 크리스 패시브를 이제 악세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스킬 쿨 타임 십 초, 이십 초가 십 초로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십 초가 이십 초로 되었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한 파츠를 끼게 될 건데, 어, 스킬 쿨 타임 십 초라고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은 있긴 하지만 이십 초만큼은 아니긴 하죠. 어, 지금 현재 이제 결장에서 분노가 좋냐 불멸이 좋냐라고 말씀을 하시면 불멸이, 저는 불멸을 선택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여전히 불멸이 좋기는 해요. 어, 네. 그리고 이제 도감이 추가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러한 좋은 그런 점프 악세들이 나왔잖아요. 치확의 치피, 그 다음에 이제 클레어의 그런 패시브. 만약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고 말씀드렸던 루루, 카, 샤. 어, 그런 샤이나 카린한테 대자연의 서약을 하나 주게 된다라고 하면 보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아주 조금 활약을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대자연의, 대자연의 서약도 상당히 좋다라는 거. 어, 다음으로는 이제 운명의 장신구 상자, 대자연의 장신구 상자, 불멸의 장신구 상자가 제작이 가능하고요. 매일매일 제작이 가능합니다. 어, 새로운 전설 플러스 등급의 장신구를 획득할 수가 있고요. 어, 다양한 구성품 중 이 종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다. 어, 상시 제작이 가능하며 변경 시에는 별도로 사전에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요게 좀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요렇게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 좀 많이 느껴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지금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어, 불완전한 운명의 기운 한 개, 전설 영혼석 파편 여섯 개는 백 퍼센트로 획득이 되며 그 외 구성품 중에 일종이 확률에 따라 추가가 획득이 됩니다. 이거는 그냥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전설 영혼석 파편 여섯 개, 네, 어, 열 개를 사게 되면 육십 개가 되니까 영혼석은 세 개를 살 수가 있겠죠. 운명의 장신구 소환권 이게 가장 좋습니다. 어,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상자에서 볼 수 있었던 거고 빛의 결정 정도가 괜찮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기억의 흔적 한 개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자연의 장신구 소환권 한 개, 왜곡된 기억, 어, 여러 가지로 지금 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지도가 스물다섯 개, 어느 정도는 지도를 많이 줬다라고 하면, 음, 사실 지도를, 지도의 반은 루비로 돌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백 개 정도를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도는 스물다섯 개를 줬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뭐, 한 열세 개의 루비, 그리고 그거 다시 돌려가지고 또 나오는 것들 생각하면, 음, 대략 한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혹은 스무 개까지도 루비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 이런 거는 제쳐두고 생각을 해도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러면 문제는 뭐냐? 어, 재료가 주게 되었다라고 하면 그럼 몇 개가 필요하냐? 이게 가장 궁금하셨을 건데 천 개가 필요합니다. 천 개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하루에, 어, 열 개 다 산 기준으로, 어, 백 일이 걸립니다.
네, 이게 천 개예요. 천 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루에 드는 골드라고 하면 좀 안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음, 한 달 볼까요? 한 달에 골드가 네, 요렇게 하게 되면 좀 부담스럽죠? 어, 한 달은 좀 부담스러워요. 한 달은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라고 하면 완제가 나올 때까지 드는, 어, 재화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완제가 들 때까지 지금 십오만 루비가 듭니다. 십오만 루비, 십오만 루비라고 하면, 어, 계산기 잠시 안 두드려봐도 한 삼백만 원 나오거든요. 어, 사백만 원 가량이 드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어, 지도가 주고 이제, 어, 우리가 시나리오나 이런 것들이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들진 않아요. 이 정도는 들진 않긴 하지만 생으로 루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사백만 원 가량의 분노를 삼백만 원 주고 팔았는데, 어, 그러면 어, <laughs> 이렇게 나오니까 사백만 원으로 때려 버려, 어, 버렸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지금 그러면 루비는 나 안 사야지라고 하시는데, 아까 전에 이제 말이 나왔던 불멸의 장신구가 이게 결장에서 아마 최종으로 쓰이는 장신구이기 때문에, 어, 요렇게 될 거예요. 어, 이렇게 됐던 이유는 사실 여러분들 그게 있습니다. 지금 세나는 돈이 하나도 안 들어요. 돈이 일도 안 듭니다. 천장이, 천장이 됐을 때 픽돌이 어, 두세 번 혹은 세네 번 이상 구-, 일어나지 않는 상에서는 내가, 어, 점플 선택권도 문스톤으로만 하겠다. 선택 확률업. 그러면 세나는 아예 지금 돈이 아예 안 들어가는 구조야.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어, 회사 입장에서는 수익이 나와야 되니까 기존에 이제 유저가 수급하는 그냥 루비를 약간 소모를 하는 측면으로 약간 만들겠다. 이게 한 달에 사만 오천 개면 빡세거든요. 이거는 어, 영웅을 얻으실 분들, 그리고 이제 소환권이나 이런 걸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은 어, 사실 불멸의 장신구를 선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하게 되면 루비가 안 모일 겁니다. 루비가 안 모이고 내가 정작 영웅을 뽑아야 될 때 어, 그걸 못할 거기 때문에 우선은 뭐 나중에도 말씀드릴 거지만 우선은 분노 파밍을 하시고 나중에 불멸을 천천히 노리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팔 일 레이드에서 바-, 악연의 그 밸런스 조정이 일어났습니다. 죽음의 별 스킬 캐스팅 시간이 증가됐고요. 스킬 패턴의 이펙트가 감소됐고요. 어, 그 다음에 회복 버프 계열의 효과 적용 범위가 증가하도록 개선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건 모든 컨텐츠에서도 동일하게 개선이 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엘레나의 검 샤이, 그 다음에 포일린의 확률업입니다. 그리고 전설 장비 풀세트 지급. 빛나는 장비가 아니면 뉴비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 네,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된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전설 샤이는 뭐 여러분들 재밌게 하실 건데, 어, 이거에 대해서 말씀이 좀 많으실 겁니다. 아마도 요렇게 하고도 분명히 운에 따라 가지고 불멸이 나오는 게 차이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패키지로 요런 무한으로 살 수 있는, 어, 이런 불멸의 장신구 상자가 따로 오픈이 되거나 아니면 불멸의 기운에 대한 패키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 여러분들 요렇게 구성이 됐던, 어, 십 회로 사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백 일이 걸린다는 점, 그리고 요렇게 할 때 드는 재화가 이 정도 든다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하네요.